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재정이 불안정하시죠? 들어오는 돈은 언제나 같은데 나갈 돈은 왜 점점 갈수록 늘기만 하는지 답답만 하네요. 그러던 중에 달곰미디어 가계부를 발견하게 되었어요. 부자 레시피 가계부는 단일적으로 책 형식의 가계부로 그치지 않고 다양한 형태의 달력 가계부, 간단하게 적기 좋은 가계부, 아주 세세히 적을 수 있는 가계부까지 부자 레시피 가계부는 뻔하지 않게 나와 있더라고요. 하나하나 어떤 구성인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십이 년도 가계부 부자 레시피예요. 판판한 표지 덕분에 굳이 받침을 대지 않아도 적기가 편해요. 첫 장을 열어보면 왜 가계부를 써야 하는지와 쓰는 요령 등이 적혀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지출의 필수 요건인 세금, 연말정산에 대한 설명과 부가가치세, 종합소득세 등등 세금에 대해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이 실려 있어요. 이천이십이 년을 한눈에 미리 보는 Yearly Plan 덕분에 공휴일을 파악하기도 쉽답니다. 공휴일을 파악했으면 집안의 대소사, 챙겨야 할 기념일도 알아놔야겠죠? 한눈에 파악하기 쉽도록 Occasional Expense 챕터도 있답니다. 올해까지 예금을 더하면 얼마가 되는지 적어 놓을 수 있어요. 이천이십이 년도부터가 아닌 이십일 년도 십일월의 캘린더까지 볼 수 있어요. 작년 말의 일정이 기억이 안 나신다면 도움이 되겠죠? 주간별로 주간 수입과 주간 지출 내역을 볼 수도 있어요. 다음으로는 네이처 가계부입니다. 네이처는 부자 레시피보다 더욱 쓰는 란도 넓고 세세하게 적을 수도 있습니다. 세세하게 적을 일이 많으시다면 네이처를 추천드려요. 다음은 부자 레시피 캘린더 가계부입니다. 아무리 스마트폰이 잘 나온다고 하지만 저는 종종 달력으로 보는 편이에요. 그럴 때 캘린더의 기능뿐만 아니라 가계부의 역할까지 톡톡히 하는 아이랍니다. 이렇게 달곰미디어 부자 레시피 캘린더들을 보셨는데요. 어떠셨나요? 이번에는 돈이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파악하기 어려우셨다면 돌아오는 해에는 가계부를 한번 써보시는 거는 어떨까요?